산업안전보건청이 생긴다던데요.
그게 저도 그동안 그 더러 뉴스에 그 여당 원내대표가 얘기하는 것을 듣기도 하고 이 뉴스상으로 들었는데 막연하게 얘기를 듣다가 엊그저께 지난 그 금요일 그 제가 그 어, 토론회를 갔었는데 거기에 그 안전공단, 안전보건공단 이사장이 와서 발표하는 내용에도 이천이십삼 년 이 초에 소위 산업안전보건청이 개청을 한다, 문을 연다, 그런 얘기가 있고, 또 얼마 전에 그 고용노동부의 후배한테 들었는데 그 자기 상급자가 그런다고 하면서 이천이십삼 년부터 산업안전보건청이 생긴다고 들었다고 그, <clears throat> 그런 얘기가 들리는 거 보니까 구체적으로 생기긴 생긴 모양입니다.
대체 산업안전 사고가 어느 정도기에 그렇습니까?
이게 이제 산업안전보건청이 생긴다는 건 산업안전사고가 이제 많아서라기보다도 우리나라에 우선 이제 우리나라의 산업안전사고는 뭐 한 전체적으로는 십만 건 정도를 좀 상회하고 있고, 그중에 사망자는 이천 명 조금 넘고, 그중에 이제 또 정부에서 늘 걱정하는 소위 중대재해 뭐 이렇게 말하자면 사고로 인해서 사망하는 사람들 숫자는 이제 음 팔백 명대 중반쯤 되고 그러는데, 무슨 사고가 많기 때문에 무슨 그 산업안전보건청을 만든다 기보다는 이제 그 산업안전을 이제 증진시키고 말하자면 산업재해를 이제 줄이기 위한 방법의 하나로 산업안전보건청이라는 걸 만들자는 이제 그 구상이 구체화되고 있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청을 그럼 왜 만드는 건가요? 지금 있는 조직으로는 문제가 있나요? 이름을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특정인이 자기가 초대 청장으로 가려고 만든다. 그런 소문은 사실이 아니겠죠?
그게 이제 그 물어보시는 내용이 좀 여러 가지인데, 이제 말미에 물어보시는 건 뭐 이게 좀 까십거리기도 한데, 아무튼 간에 포함해서 이제 왜 만드느냐 하는 문제, 그리고 이제 지금 있는 조직으로는 부족하냐 하는 문제, 그리고 이제 그 마지막으로 이제 굳이 얘기하자면 이제 위인설관 아니냐, 특정인을 만들자고 해서 그런 건데, 이제 아무튼 그냥 나눠서 좀 얘기를 좀 해보자면, 그 산업안전보건청을 만들자고 하는 그 이 주창자, 이 애드보케트들 중에서는 이런 얘기를 하겠어요. 지금 우리나라의 이제 산업재해를 예방하기 위한 조직이 말하자면 기구나 인원이 굉장히 부족하고 이 좀 질적으로도 이 구체적으로 이제 전문성이 떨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그걸 전담하는 산업안전보건청을 만들어야 되지 않느냐. 요게 이제 그 요점이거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그래서 이제 그와 연결되는 게 이제 그 물어보신 두 번째 상황, 지금 있는 조직으로는 안 되느냐 이런 문제인데, 이제 지금 있는 조직이 이제 우리나라의 이제 산업재해 예방 조직이 예, 우선은 이제 기본적으로 산업안전보건법이 우리나라 천구백팔십일 년에 만들어져서 팔십이 년 칠월부터 시행하고 있고, 그 산업안전보건법을 이제 집행하는 조직이 이 노동부, 지금 고용노동부죠. 고용노동부의 이제 그 이 본부의 산업안전 산재예방보상정책국이라는 게 있고, 제가 옛날에 이제 산업안전보건국장 했었는데 지금 이름은 산재예방보상정책국이라는 게 있고, 그 안에 이제 다섯 개 과가 있고, 또 지방에 이제 전국에 이제 한 뭐 그 오십 개, 육십 개 되는 이제 지방 노동관서, 고용노동청, 고용노동지청에 이제 산재예방지도과라고 옛날에 그 산업안전과라 그랬었는데, 그런 게 이제 전국적으로 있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산업안전감독관, 이 Industrial Safety Inspector, 그러니까 이제 사, 그 안전감독관들 숫자가 지금 칠백 명이 좀 넘어요. 그전에는 이제 오백 명이 약간 안 됐었는데, 이제 요번 정부 들어서 이제 그 대폭 늘어나가 칠백 명이 좀 넘는 실정이고, 하나는 이제 그 순수한 이렇게 이 관에서 직접 하는 이 고용노동부의 산업안전 조직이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천구백팔십일 년에 법이 생기고 천구백팔십칠 년에 에, 정부에서 이제 그 산업안전보건공단, 지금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산업안전보건공단을 만들었어요. 그, 그 당시에는 이제 산업안전공단이라고 보건자가 안 들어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말하자면 지금의 이제 산업안전보건공단이 이제 주된 역할을 많이 하고 있죠. 주된 역할을 많이 하고 있다는 뜻은 뭔가 하면 이제 거기에 사람도 많기도 하고 예산도 거기서 대부분 집행하고, 이 사람 숫자는 천오백 명 내고, 우리나라 그 이제 예산은 이제 그 산재 예방 예산이 약 오천억이 좀 넘습니다. 육천억 가까이 됩니다. 이제 말하자면 이제 대부분의 예산, 대부분의 인원이 이제 산업안전보건공단에 있고, 그러니까 이제 요약해서 얘기하면 한 축에서는 이제 그 산업안전보건법의 그 이 처벌적 기능 내지 사법적 기능의 집행을 위해서 이 노동부의 산업안전 관련 조직과 관련 감독관이 약 칠백 명 좀 넘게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기술적인 지도를 위해서 이제 산업안전보건공단이 한 이천 명 그 내외 되는 조직이 약 오천억 이상의 예산을 집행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있는 조직으로는 되지, 문제가 있지 않느냐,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데, 말하자면 이제 이렇게 이제 이 지금 있는 조직으로 된다 안 된다 문제에 떠나서 그걸 얘기하는 분들은 하나는 양적으로 굉장히 적다는 걸 이야기하고, 또 하나는 이제 질적으로 소위 이제 전문성이 떨어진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 말하자면 이제 그 산업안전 감독관들이 이제 일반 감독관들이 이제 말하자면 행정 업무를 하는 사람들이 이 순환 보직 차원에서 가서 일을 하기 때문에 이제 그 기술적인 내용들에 대해서 정통하지 못하다, 많이 떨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산업안전보건청이라는 조직을 새로 만들어서 거기에는 소위 기술직 감독관 중심으로 된 조직을 만들어서 산업안전보건법을 집행하면 훨씬 더 이 전문성이 제고되고 일반 그 기업을 지도하는데 좋지 않겠느냐. 그래서 그걸 통해서 이 산업재해를 더 효과적으로 예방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취지에서 산업안전보건청을 만들자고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말미에 뭐 어느 그런 말씀을 어디서 들었는지 모르는지 뭐 누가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뭐 만들자고 해서 무슨 뭐라 그러시죠? 자기가 이제 무슨 처음에 총장으로 하려고 한다는데 이건 뭐 굳이 말씀드릴 뭐 사항은 아니라고 해서 생략해도 양해가 되시리라 믿습니다.
최근에 이제 중대재해처벌법이 만들어졌잖아요. 그렇다면 산업안전보건청을 만들면 안전사고, 특히 중대재해가 좀 줄어들까요?
중대재해처벌 등에 관한 법률, 정확하게 그건데 그것이 이제 지난 그 그렇죠. 금년 이제 일월 팔일 날 국회를 통과해서 일 년 후에 시행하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그 법에 지금 말씀하신 질문, 말하자면 이 산업안전보건청이 만들어지면 중대재해가 줄어들, 줄어드느냐 하는 거와 관련된 그 법의 핵심적인 내용 하나만 짚어서 얘기하면 이제 중대재해처벌 등에 관한 법률의 핵심은 중대재해라는 거, 말하자면 뭐 중대재해가 뭐 사람이 이 사망하는 사고부터 시작해서 몇 명 이상의 사상자가 발생하는 거, 어떤 직업 질병자가 몇 명 이상 발생하는 거, 이제 여러 가지를 얘기하는데 그 중에 이제 죽는 사고가 발생하는 걸 이제 중대재해라고 이제 상징적으로 얘기한다면, 이 말하자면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사람이 죽는 사고, 중대재해가 나면 중대재해처벌법에 의하면 사업주 자신, 말하자면 최고의사 결정권자, 그 사람을 최저 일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거나 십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는 걸로 돼 있어요. 또는 그걸 병고할 수 있게 돼 있고, 말하자면 이제 중대재해가 발생하는 거에 대해서 이, 이 처벌을 통해 가지고 중대재해를 줄여보자, 이제 그런 접근법을 취하고 있는데 중대재해처벌법이라고 이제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laughs> 참 그, 이, 이 기업 활동, 회사의 활동, 공장을 돌리는 거, 또는 뭐 여러 가지 우리가 보통 이, 그, 뭐 이렇게 시, 경제 활동을 하는 거, 이런 것들은 소위 그런 데서 벌어지는 이제 예컨대 이렇게 이 사고가 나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불법 행위는 불법 행위인데, 그걸 이제 형사법적으로 구분할 때 이제 소위 시장형 불법 행위라 그래요. 그건 무슨 뜻인가 하면 이제 기업 활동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활동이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기업을 하는 사람이 그 다친 사람이 다치거나 죽거나 일부러 그렇게 하는 게 아니지 않겠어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업 활동을 하는 이 도중에 이 무슨 일부러 고의적으로 발생시킨 사고가 아니라서 이제 그렇게 이런 말하자면 시장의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우리 중대재해처벌법에서 이 일 년 이상의 징역이라고 하는 것 같이 이 소위 자유형, 신체형을 과하는 예가 적고, 여러 나라에서 이제 그 이 과태료나 벌금 같은 그 경제적인 제재를 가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이 우리나라에서는 워낙 그 저, 이, 이 중대재해가 많이 발생하니까 고육지책으로 이런 법을 만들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거에 선례되는 법으로다가 이제 그 소위 그 영국의 이 Corporate Manslaughter and Corporate Homicide Act라고 있어요. 그게 이제 그게 이제 뭐 이천 몇 년, 이천삼 년인가 만들어졌는데, 그 법 제정 이후에도 이제 그 영국에서도 말하자면 그 사람을 이 말하자면 기업주를 이게 뭐 수갑 줘서 감옥에 집어넣고 이런 것들이 일반적인 방법이 아니고, 여태까지 스물여덟 건인가 집행한 사례가 있는데, 대개 이제 이 다액, 많은 액수의 벌금으로다가 이제 그 sanction 제, 제재를 가하지, 우리가 지금 이게 일반적으로 막연히 생각하는 이제 사람이 죽으면 그 회사 사장을 또는 그 재벌 기업의 그 회장을 감옥소에 집어넣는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은 <laughs> 아닙니다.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신 질문에 대한 답, 말하자면 이 산업안전보건청이 생기게 되면은 중대재해가 줄어들까요? 하는 게 이제 질문의 핵심이었었는데, 그거는 서로 연결시켜서 생각하기가 연결고리를 찾기가 좀, 좀 조금 쉽지 않은 것입니다. 예.
그럼 산업청을 만들면 정부 기구와 공무원 숫자가 늘어나는 건데 그럼 국민 세금이 더 들어가는 건 아닌가요?
이 정부 기관, 정부 부처, 뭐 부처, 청 이런 것들을 이제 지금 얘기하는 산업안전보건청을 만든다면 이제 고용노동부 산하에 무슨 청을 만든다는 것이죠. 말하자면 지금 그 저기 기획부, 기획 기재부 산하에 기획재정부 산하에 뭐 통계청, 관세청, 국세청, 조달청 이렇게 있는 것 같이 고용노동부 산하에, 그리고 보건사회부 산하에 질병관리청, 식품의약품관리청 이렇게 있는 것 같이 고용노동부 산하에 산업안전보건청 이런 걸 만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청을 만들 때는 이 사실은 작은 의미의 정부, 이 그, 이 government만 생각할 게 아니고 이 넓은 의미의 이제 공공부문, 퍼블릭 섹터를 생각해야 되는 것이죠. 이제 그래서 말하자면 공공부문에서 국민의 부담을 적게 지우거나 또는 덜 들이면서 효과는 같거나 더 많이 이렇게 이 창출할 수 있, 있어야 그런 이 예컨대 지금 말씀하신 산업안전보건청 같은 것이 새로 만들어진 의, 의의가 있다고 할 수 있는데, 이런 게 만들어지면 아무래도 그 아까 여러 가지 말씀드렸었는데 우리가 지금 이, 이 산업안전보건 행정을 하는 게 이제 그 하나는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고용노동부의 이 산재예방 조직, 산업안전, 예, 산업안전 산재예방 보상정책국 및 지방의 이 산재예방 조직, 그리고 이제 그 산업안전보건공단의 그 아까 말씀드린 이천여 명 가까운 이 인력하고 오천억 넘는 이 예산하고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포함해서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말하자면 이제 그런 그 산업안전보건공단의 그 기구 같은 거의 존폐 문제도 한번 검토를 해야 되고, 거기에 인력들을 활용해야 되고, 이제 이런 것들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종합적으로 고려할 상황, 상황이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어, 네. 그럼 산업안전보건청,
아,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이제, 이제 얼마 전에 보면 그 어느 연세대학교 산학협력단인가에 조사한 거에 보면 이제 앞으로 이제 많은 공공부문 업무가 이제 에이아이가 대체할 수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의하면 이제 그 고용노동부 같은 경우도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인력을 줄여가지고 에이아이가 대체할 수 있다고 할 수 있다는 것이니까, 그런 이제 사무 자동화 내지 그 여러 가지에 따른 이 그 소위 그 이렇게 이 줄어드는 그 효과도 많이 충분히 활용해야 되지 않을까, 이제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산업안전보건청이 다른 나라에도 있나요? 일본이나 미국, 그런 데는 좀 어떤가요?
이게 이제 아까 처음 이제 질문하실 때 말씀, 말씀드린 것 같이 이제 산업안전보건청을 만드는 이유는 어떻게 보면 산업재해를 예, 예방할 것이냐, 효과적으로 그런 방법 중에 하나인 것이죠. 이제 이게 이제 굉장히 유의할 점이 하나 있는데, 이런, 이런 관련 분야에 종사하는 분들이 이런 그, 이 착각이랄까 오해랄까 이런 걸 하고 있는 게 있어요. 뭐냐면 이제 산업안전보건청을 만드는 것이 우리가 가야 될 길, 우리의 destination, 또는 산업안전보건청을 만들면 good, 좋은 것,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건 전혀 이게 그 이 직관적으로도 그렇고 이론적으로도 그렇고 논리적으로도 그렇고 맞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제 미, 미국에서는 이제 산업안전보건청이 이제 천구백칠십일 년 닉슨 행정부 시절에 사, 산업안전보건법, 이제 OSHA Act가 만들어지고 그거의 집행기구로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이제 산업안전, 우리가 얘기하는 산업안전보건청 오샤가 발족했는데, 이제 지금도 인원수가 이천오백 명이 약간 안 되고, 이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예산도 오천억이 조금 안 되나 그렇습니다. 말하자면 우리나라 그 저 저 그 산업안전보건공단보다도 크지 않은 조직인 것이죠. 미국 인구나 그 산업 규모나 경제활동 규모가 우리의 십여 배는 될 텐데, 그런 나라에서도 이렇게 작은 규모를 유지하고 있는 것 같이, 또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일본에는 이제 그 보통 우리나라 오샤나 오, 미국 오샤나 우리나라 이제 안전보건공단 얘기할 때 이제 중재방이라고 중앙노동자의 방지협회라고 있어요. 주, 이것은 이제 순전히 그 말하자면 우리나라식으로 하면, 우리나라 용어로 하면 사단법인의 일종이기 때문에 이런 이 정부의 예산 받는 건 아주 극미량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청을 만든다는 것이 반드시 우리가 가야 할 길이라든지 그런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게 좀 이게 생각을 좀 이게 굉장히 좀 이 깊이 고려해야 될 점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이 산업안전보건청이 생기면 이 청의 이 정체성, 아이덴티티를 어떻게 할 것이며 주된 기능을 무엇으로 할 것인지, 그리고 기왕에 있는 사, 이 산업안전보건공단, 그리고 기왕에 있는 그 근로감독관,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그 재배치하고 어떻게 그 저 존폐 문제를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그리고 이제 그 중에서 특히 이 나라에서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그 기초적인 그 연구 기능 같은 경우는 이제 국가의 돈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그 연구 기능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좋을지 이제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생각해야 되, 되기 때문에 이 반드시 다른 나라에 있거나 그래서가 아니고 우리가 이제 이렇게 그 이런 산업안전보건청이 없이도 잘하는 나라들이 많으니까, 예컨대 일본 같은 나라들은 산업재해가 우리보다 현저하게 적은 나라죠, 이제. 그런데 전통적인 그 행정 거버넌스 시스템으로 다 훌륭하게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도 유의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아무튼 발표도 하고 산업안전보건청이 생기긴 생길 것 같은데 좀 어떤 점을 강조하고 싶으실까요?
글쎄요, 이게 이제 그 제가 듣고 지금 질문에서도 이제 얘기하시는 것 같이 이천이십삼 년에 이제 개청 문을 열 목표로다가 이제 여러 가지 준비 작업을 하겠다는 것인데, 이제 기본적으로 이런 새로운 기구가 생김으로써 이 국민 부담이 늘어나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이제 국민 부담에는 이제 세금뿐만 아니고 우리 산재 예방에 소요되는 예산이 대부분 이제 산재 보험료를 가지고 활용하고 있는데, 산재보험료도 산업안전보건청이 생긴다 그래서 더 늘어나면 안 되는 것이죠. 이제 그 사, 산업재해가 늘어날 때 산재보험료가 늘어나는 것이지, 정부 기구가 생긴다 그래서 산재보험료가 늘어나면 안 되는 것이니까요. 그러니까 우선 이제 무엇보다도 국민 부담이 늘어나지 말아야 되겠다. 그리고 이제 <laughs> 이것도 이제 아까 두 번째 질문인가 말씀하신 것 같이 이제 산업안전보건청이라는 게 생기면 우리의 산업안전 행정이 소위 그 이 패러다임 shift, 이 말하자면 여러 가지 기본 틀이 바뀌고 일하는 방식이 바뀌는 것이기 때문에 산업재해가 현저하게 줄어드는 효과가 나타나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거를 우리가 얘기하기엔 굉장히 우리가 좀 이 척박한 토양이에요. 척박한 토양이라는 건 뭔 뜻인가 하면 아직까지도 우리나라에서 이 발생하는 산업재해의 진정한 규모가 얼마인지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지 않은 실정이에요. 그래서 이제 산재 은폐 건수가 무슨 지금 발생하는 거에 뭐, 뭐 두 배가 된다는 둥, 세 배가 된다는 둥, 여섯 배가 된다는 둥, 이 무책임한 정치인들 말에 의하면 뭐 스무 배가 넘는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것이 기본적으로 어떤 그 산업재해의 실상에 대해서 우선 잘 알고서 이제 우선 청을 만드는 작업을 하든지 이렇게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거와 아울러 중요한 게 우리나라에서 이제 그 산업재해를 예방하는 툴이 이 산업안전보건법이라는 어떤 그 제도 및 그 제도의 기능에 의한 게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산재보험. 보험도 이제 그 사고를 예방하는 기능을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의 산재보험은 이 보험 가운데 기묘하게도 이 산재 <laughs> 예방 기능이 굉장히 그 없습니다. 말하자면 이제 그 피보험자의 과실에 대해서 보험 급여를 제한하지 않는다. 또는 이제 그 experience rate, 그 개별 실적 요율, 우리 운전 조심해서 하면 이제 운전 자동차 보험료 깎아주는 것 같이 이제 그 개별 실적 요율 제도를 너무 형식적으로 너무 적게 운영하고 있다든지, 또는 뭐 deduction 제도, 말하자면 자가보험, 일반 보험에서 보면 이제 일정 부분 본인이 부담하지 않습니까? 그런 게 없다든지 해가지고 굉장히 이제 보험 본래에 이 빌트인되는 장착되는 이제 그 사고 예방 장치가 없어가지고 이 양축이라고 할 수 있는 사-, 양축 가운데 하나라고 할 수 있는 산재보험 제도가 이, 이 산재 예방 기능을 하나도 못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간에 이제 산업안전보건청이 생기게 되면 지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 산재 예방을 위한 각종 제도들, 이제 기, 기왕의 산업안전보건법에서 운용되고 있는 기구나 인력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재편하는 문제, 그리고 산재보험의 새로운 운용, 그리고 산재 발생의 실태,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이렇게 검토가 되면서 기본적으로 이제 국민 부담이 늘지 않으면서 이런 게 생겨서 <laughs> 우리나라에 진짜 그야말로 이제 산재 예방이 뭔가 획기적인 전환점을 마련했으면 좋겠습니다. 모쪼록 일이 잘 돼야 될 텐데 잘 되겠죠. 그리고 이제 오늘 제가 이제 지금 얘기한 것 중에 또 뭐 제 얘기가 금과옥조 같이 다 맞는 건 아니겠지만서도 제가 이제 그, 그동안 이제 그, 그, 그 고용노동부에서 산업안전보건국에 여러모로 이제 뭐 국장, 과장, 계장 이런 것들도 했었기 때문에 이런 문제에 대해서 뭐 그, 이 나는 몰라라 이제 뭐 하기도 좀 곤란한 점도 있고 그래서 여러 말씀을 드렸는데 그 뭐 보는 시각에 따라 다르겠지만 아무튼 모쪼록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